안녕하세요. doll girl입니다. 어, 제가 오늘은 어, 이따가 할 수도 있고 내일 할 수도 있는데 어, 다음 편 예고를 우선 해드리려고 합니다. 오랜만에 나왔는데 바로 그냥 만들면 조금 이상하니까 가끔 잡담도 나누면서 소개도 할 겸 합니다. 제가 이거 리얼 미니어처 만들기, 이거 미니어처 이거를 제가 샀거든요. 그래서 이거 만들려고. 제가 이게 조금 어려워서요. 딱 두 개를 골라놨어요. 근데 이것도 사실은 조금 준비를 해야 돼서 오늘 준비를 하고 아마 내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. 우선 이거는 롤케이크입니다. 롤케이크. 근데 이거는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잘 몰라서 이걸로 만들려고 합니다. 그거랑 이제 치즈빵. 여기 있는 게 지금 치즈빵인데요. 이거 이게 롤케이크예요. 그래서 이렇게 같이 놔둬도 어, 어 죄송합니다. 잠깐만, 죄송합니다. 오랜만에 했더니. 네, 이 치즈, 치즈빵을 만들려고 합니다. 네, 우선 예고는 그냥 이 정도로 하기로 하고, 어, 제가 있잖아요. 요즘 사정이 좀 바빠져서 어, 시험도 막 연달아서 있고 그래서 어, 시험이 있지만 그냥 오랜만이어가지고 계속 미루면 안 될까봐 지금 했어요. 그래서 <coughs> 모두들 메르스 조심하시고요. 다시 이제 다음 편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